안녕하십니까. 공작관TV 그레이트게임 최수용입니다. 아, 오늘은 아, 오래간만에 아, 여기 국립서울대학교 관악산의 아, 교정안으로 왔습니다. 아, 실로 아, 감기가 무량한 그런 날이고, 또 이제 아직 개나리가 피진 않았지만 곧 봄을 맞이하는 아, 자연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아, 오늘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방송을 애청하시는 전국 곳곳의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대통령의 일본 방문에 대한 평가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평가를 하기에 앞서서 이 아름다운 자연, 이 관악산에 와서 참 이 좋은 교정 안에 우리나라를 건국하신 이승만 대통령의 뭐 동상은 고사하고 어, 기념관도 하나 없는 이런 상황인데, 자, 대신에 우리를 침탈했고 우리 민족을 압살시켰던 중국 공산당의 일등자, 현재 중국의 국가주석이죠. 시진핑의 기념관이 있는 지금의 서울대학이 아니겠습니까? 참 저는 아, 오래간만에 아, 모교의 교정을 찾으면서 아, 이곳 현재 지금 이곳은 어, 서울대학교 박물관 앞인데, 이 창녀만도 못한 이 서울대학교 총장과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시녀 창녀들에 대해서 아, 비평부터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그 창녀라는 직업이 뭡니까? 그 역사적으로 가장 오래된 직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창녀인데, 내 아버지를 죽인 원수에 대해서도 어, 돈을 준다 그러면은 그 몸을 파는 게 바로 그 창녀라는 직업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서울대학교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그 기저에는 많은 좌파 사상에 물든 자들이 이 서울대학의 교수다 뭐다 하면서 이 대학을 지금 망가뜨리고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창녀의 소굴로 변해버린 이 서울대학교지만, 오늘은 제가 그 대통령의 일본 순방과 관련된 논평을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화이부동의 자세로 항의를 넘어서 극의를 해야 됩니다. 자, 화이부동이 무슨 말입니까? 조화를 이루되 서로 같지 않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사람은 누구든지 아, 자기만의 위치에 얽매여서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 자기 자신의 스스로의 경험과 생각에 갇혀서 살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나와 다른 입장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일단 거부부터 합니다. 거부부터 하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 것이 사고의 출발점이 되기 매우 용이한 입장이죠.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성적인 판단보다는 감정적인 작용이 앞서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자, 금, 이번 아, 윤석열 대통령의 방일 문제에 대해서 아, 사회 각계각층은 극명하게, 아주 분명하게 아, 반응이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대통령실은 일본과의 기존 협력 채널을 아, 복원을 하면서 공급망 안정화, 핵심 첨단 기술 진흥 등 경제 안보 분야로도 협력 범위를 확장했다고 자평하였습니다. 하지만 제일 야당 대표 이재명은 윤 대통령은 선물 보따리를 잔뜩 들고 갔는데 돌아온 것은 빈손도 아닌 청구서만 잔뜩이다 라고 하면서 방일 성과를 굴욕 외교라고 폄하하였습니다. 일본의 여러 언론들도 국내의 극렬한 반대 여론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지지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일본 방문을 선택한 윤석열 대통령의 진정성을 이해하고 회담에 임했다라고 보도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근본 일본 정부의 반응은 여전히 아쉬운 점은 많다고 우리 국민들께서도 생각하고 계실 것입니다. 자, 야당 대표의 그 언급처럼 일본에 항복하고 조공을 바친 것이다 라고까지는 생각하지 않아도 여전히 일본의 식민지 사관이 변하지 않고 있구나 하는 섭섭함과 괘씸함이 여전히 뇌리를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강제징용 배상 청구권은 누구도 침해할 수 없는 인권입니다. 실제 당사자가 겪은 고초와 수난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치욕이었다는 점은 누구든지 인정해야만 할 것입니다.
잔인했던 일본의 식민지 지배 잔재와 트라우마로 인해서 여전히 적지 않은 희생자들이 아직도 고통을 받고 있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더욱이 진정한 사과 없는 일본의 입장에 대해서 여전히 많은 국민들이 분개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시대의 변천에 따라 상황과 분위기도 바뀌는 것은 세상의 이치입니다. 아, 지난달 이십칠일 전국경제인연합회가 여론조사기관 모노리서치를 통해서 청년세대 육백이십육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한일관계 인식 설문조사에 따르면 한일관계 개선 필요성에 대해 청년세대의 칠십일 퍼센트, 이십 대 칠십삼 점 일 퍼센트, 삼십 대 육십팔 점 칠 퍼센트가 필요하다라고 응답을 하였습니다. 특히 미래의 동량인 청년 세대를 대표하는 엠지세대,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서 이천 년대 초에 출생한 이 엠지세대의 칠십일 퍼센트가 한일 관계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답했습니다. 한일 관계 개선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는 양국 협력을 통한 상호 경제적 이익 확대가 사십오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어서 상호 협력을 통한 중국의 부상을 견제하는 것이 십팔 점 이 퍼센트였고 북핵 대응 등 동북아 안보 협력 강화가 십삼 점 삼 퍼센트 등을 뒤를 이어나갔습니다. 그렇다고 과거의 일본이 우리에게 안겨준 엄청난 상처와 항일 정신은 잊지 말자는 그런 의미는 아닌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과거의 쓰라린 역사를 딛고 일본과 대등한 처지를 내다보고 있는 십 대 경제국가로 변신되었다고 하는 점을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즉, 우리는 과거를 딛고 미래를 생각해야 되는 시점이다 라는 점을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전사불망, 후사지사입니다. 즉, 과거를 잊지 않고 훗날 반면교사로 삼아야 한다는 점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힘이 없어서 처절하게 당했던 과거의 쓰라린 기억을 더욱 반성하여서 자립, 자강을 위한 실천적인 행동이 더 절실한 것입니다. 힘이 뒷받침되지 않는 주장은 공허한 메아리일 뿐입니다. 자, 공자는 군자는 화이부동한다고 하였습니다. 조화를 이루되 함부로 타협하거나 같아지려 하지는 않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해와 관용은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입니다. 반면 소인들은 동이 불화하죠. 화이부동의 반대라고 하겠습니다. 화이부동하려면 너와 나의 차이를 객관적으로 검색해 보아야만 할 것입니다. 차이를 인식하고 분명한 선을 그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완전히 단절하지는 않습니다. 선 너머를 탐색하고 거기서부터 새로운 관계를 모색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일치 단결해서 일본을 이기기 위해 칠십 년을 와신상담했습니다. 어쩌면 과거 식민지 시대의 항일 정신으로 피와 땀을 흘리면서 각고의 노력을 기울인 결과 이제 명실상부하게 전자산업, 철강산업, 조선산업, 중화학산업 분야에서 일본과 어깨를 겨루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한일 갈등의 역사적인 고를 뛰어넘어 은인자중했던 일본과의 교류협력을 통한 역사적 산물이라는 데 누구도 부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잘 살아보세 라는 처절함을 갖고 고개를 숙여가며 지혜롭게 핵심 가치를 찾아내었습니다. 그야말로 잠시 발톱을 감춘 절묘한 묘수, 신의 한 수였다고 봅니다. 박정희 정부는 철강 기술을 가져와서 신일본 제철을 이기듯이 그 이후 역대 대통령들도 이러한 전략적 사고를 이어받아 삼성이 반도체 기술을 가져와 마쓰시다와 엔이씨를 이겼고, 현대가 조선 기술을 가져와 가와사키 조선소를 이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른바 한일 관계는 과거의 걸림돌은 제거하되 이를 계기로 디딤돌을 삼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세기를 뛰어넘는 항일 감정으로만 일본을 대하기에는 너무 시대착오적인 발상이라 하겠습니다. 진정으로 엠지세대에게 물려줘야 될 유산은 부강한 대한민국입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과거를 잊은 국가에 미래는 없다. 라는 말을 다시금 되새기게 되는 시점이라 하겠습니다. 과연 대일 관계를 놓고 우리의 국익을 위해 교류와 협력과 또 봉쇄와 차단, 이 두 가지 방책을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를 진정으로 위한 길인가를 스스로 물어보아야 하겠습니다. 여야 정치권 모두 구한말 힘이 없어서 갈팡질팡했던 불운한 우리의 치욕적인 역사를 다시금 기억해야 합니다. 단순한 감정으로만 일본을 대하지 말고 국가 경쟁력 제고와 미래성장 동력 창출, 더욱 위협적으로 다가오고 있는 북한의 위협 대응이라는 측면에서 진지한 성찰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일본은 험한 파도와 외로운 바다를 지켜내고 국제화를 이루어낸 강인한 섬 사람들의 기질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다른 육지 사람에게는 쉽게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 아집의 근성 또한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민 격이 되었습니다. 진정성 있는 사과를 얻어내기 위해 지금부터 집요하게 압박해야 할 것입니다. 국제사회의 동조와 지지를 얻어내는 치밀한 대일 외교가 절실하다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항의를 넘어 그 일이 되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걸림돌은 제거하되 눈에 보이지 않는 받침돌과 디딤돌을 놓는 진정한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고수가 되는 길입니다. 정치는 말로 하지만 경제와 안보는 손으로 합니다. 그래서 손, 손숫자는 바둑이나 장기에서 두는 기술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대일 외교에 있어서 치밀한 수의 계산이 절실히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